반가 반가 방가티비의 허스키입니다.
<laughs> 와, 날씨가 갑자기 엄청 추워졌습니다.
너무 추워. 지금 영하야 영하.
<laughs>
대박이야.
진짜 장난 아니야.
그러면 여기서 한번 겨울하면 생각나는 음식이 뭐가 있어?
군고구마.
나는 군밥?
군밤?
귤.
아, 맛있지, 맛있지.
굴!
아, 굴!
어.
우리가 작년 이맘때쯤에 굴 먹었었잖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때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장난 아니었지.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진짜 추웠지?
우리 세 명 사서 먹자.
오,
어 맞아.
맞아.
근데 이번에도 춥다 역시.
아, 그러니까.
아유. 근데 오늘은 천북을 가지 않을 거야.
그럼요?
그치.
그러면 오늘 예산에서 천북에서 즐길 수 있는 굴을 사가지고 또 집에서 한번 먹어보려고.
네, 맞아 맞아.
오, 알아본 데 있어요?
아, 한번 갑, 가봅시다.
<laughs> 고!
가. <laughs> 지금, 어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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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인기 많은데
어? 여기 인기 많은데 여기 아니야?
어 여기가 신예산수산.
여기, 여기, 어, 여기 예산수산.
어 우리 아빠의 추천.
말씀을 한번 드려봐야겠다. 아까 인사드리고 왔다고.
금방 다른 거를 하셨네.
이건 뭐예요? 쭈꾸미예요?
응, 쭈꾸미.
우와.
우와. 손질도 해주시나 봐.
어, 굴이 있대?
어, 샀어요.
오케이, 오케이.
금방 얘기하셨어. 어, 저.
쭈꾸미 여기 있네.
<laughs> 머리 스타일도 쭈꾸미야.
아니, 뭐래.
뭔가 오늘. 석굴이에요, 석굴?
예, 석굴.
아, 아까 해놓은 거예요?
예, 아니요, 지금 방금 십 킬로그램.
한 망에 몇 킬로예요?
이거 한 두 개, 이거 두 개면 한 삼, 사 인분 되나?
아니, 저, 저,
넉넉해요? 아, <laughs> 쿨하죠. 한번 볼까? 마른 것만 사지 말라 했잖아.
어, 톡톡해, 아주.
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어.
어차피 이 정도면 배 터지게 먹어.
불 적선.
<laughs> 으, 뜨든.
추워서 호떡 생각나.
호떡? 여기 호떡도 팔아.
그래, 그냥.
가자. 뭐로 가자.
누가 사, 누가 사주는 거야?
오빠.
<laughs> 갑시다, 갑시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도 진짜 맛있다.
진짜.
진짜 맛있어.
음.
맛집 인정.
응.
음. 골고루 그 달, 달달함이 퍼져 있네.
맞아.
원래 막 밀가루만 하는 데 있잖아. 저기.
원래 이게 설탕이 또 한쪽에만 치우쳐 있으면 맛없는 거 알죠?
맞아, 맞아.
<laughs> 근데 여기는 다 퍼져 있어.
음.
맞아.
그 찹쌀이가 쫀득쫀득하네.
그러니까 확실히
장인이야, 장인.
<laughs>
반죽이 맛있어. 반죽이 맛있어야 돼.
음, 반죽이 맛있어, 맞아.
응.
이제 갑시다, 이제 또.
Go! 메리 크리스마스!
하지 마. <laughs> 맞아, 맞아. 지구나.
강원하러 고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고.
그날 그날 해주세요. 반가 반가! 저희가 청년 커뮤니티 사업의 이 탄으로 오늘 굴 먹으려고 준비를 다 했어요. <laughs>
<laughs>
근데 지금 옆에 계신 분들은 누구죠?
너무 어색해요. <laughs>
누구세요? 제 친구들이에요.
<laughs>
지- <laughs> 이제 우리가 지금 여기 지금 눈도 오고 있어.
불쌍해서 데리고 왔어요. <laughs>
화이트 크리스마스야 지금.
맞아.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먼지처럼 날리는 게 지금 눈이고, 우리 이제 빨리 굴 먹는 거 이제 해봅시다.
그러면은 일단 불부터 붙여주세요.
네.
어? 이렇게 나오는 거 맞아? 미나나? 너무 너무 센 거 아니야?
안 해도 될 것 같아.
장난 아니다 이거.
음, 여기도 오케이. 잘 붙네.
이거 장난 아닌데 굴집이?
이거 불멍 때려.
어.
어떻게 지연이는 여기 오고 싶어 했잖아, 되게.
아!
좋아요.
<laughs> 접대랑 모습이 다른데?
연, 연예인 되고 싶어가지고 아주.
<laughs>
<laughs> 출연하고 싶다고 얼마나 쫄라대던지.
저 빨리 이거 먹고 싶어요.
아, 그, 그.
왜 집은 왜 가져왔어?
이게, 이게 뭐냐면, 우리 집 나무, 헛개나무에서 열매 따서 헛개집이거든.
아, 술 먹는 사람 한 개씩 먹어.
어, 한 개씩 먹자고.
먹기 전에요?
어, 이거 되게 좋아. 완전 엑기스라. 근데 좀 닦아 먹어야겠다. 흙 묻었다. 이따가.
여기 자르게.
<laughs> 막 올려놓으세요.
와, 장 진짜 많다.
국물이 뽀글뽀글 나와야 안 마른 애들인데.
어, 얘 벌써 열렸다.
진짜?
그래.
어.
봐봐.
이래.
통, 크나 봐봐.
어.
익었어? 먹어봐.
뭐.
안 익었을 것 같은데.
아, 뜨거워.
아, 손으로 그냥 먹어. 어때? 어때?
어때?
응.
익었어?
응.
익었어?
조금 하지.
이거?
응. 조그만 거야.
맛은 어때?
나 줘봐.
네?
있어, 또 있어. 하나 줘.
아, 너무 뜨거워.
음, 맛있어. 맛있어?
응, 빨리 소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술이 생각나는 맛.
<laughs> 이거 굴은 그냥 하나는 삶을까?
와, 되게 뜨겁다. 그러니까 하나는.
그치. 이거 오래 걸릴 것 같아.
음.
아, 까고 싶은데 안 열렸어. 아.
덕담 한마디씩 해봐. 지금 오디오 피니까. <laughs> 아마.
아, 올해는 지연이 남자친구 생기고.
그만.
<laughs>
우리 우정 변치 말자.
아니, 우정 펼치 봐야지.
왜 대답 안 해? 우정 변치 말자고.
오케이.
<laughs>
아니, 이게 이쁜데 왜 이렇게 남친구 없어?
그저 웃지요? <laughs> 왜 웃어?
미난이. 왜 웃냐, 진짜? 미난이도 하는 일 잘 되고.
그러니까 이런 거 다 익었네.
먹어, 먹어, 먹어.
먹어요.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달려들어.
좀 찍고, 지금 찍고.
달려들어. 달려들으래.
다 생각하고 음. 있었어.
맛있다.
맛있다. <laughs> 이제 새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다들 건강하고 잘 됩시다.
짠.
짠. 짠.
아, 웃겨.
음, 짜.
아.
음.
음. 음.
맛있다.
음, 맛있어.
맛있다.
초장맛. 음, 맛있어. <laughs> 이런 걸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머, 얘 이쁜 것 봐. 아, 딱!
<laughs> 조심해.
사람들 이런 거 좋아하지.
굴이 소주랑 진짜 잘 맞거든.
맞아, 짱이에요.
아, 진짜 짜서 그런가?
아니.
아!
안 보는 거다 이거.
와.
와, 걔 진짜 커.
여기서 가까이서.
대박 크지? 이거 완전 왕굴이야.
여기 여기. 오.
오, 짱.
지연이 어떡해. 지연.
이게 좀 춥진 않은데.
아유!
조심 조심.
오, 조심해.
진짜?
폭탄이었어. 공주님 또 이거 지금 장갑 그렇게 끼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알았어. 아니.
공주님병 걸려가지고 안 까져서 내가 주잖아? 지가 집어 먹어야 되는데 자꾸 나한테 젓가락으로 딱 그것만 빼가지고 <laughs> 먹는다? 너 마스크랑 같이 넣어줄게.
아하.
우와.
와, 이게 짱이네.
이게 좋아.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먹었어?
음, 익었어, 익었어. 근데 잘 익었어.
우와! 대박 대박!
탱탱탱탱.
이거 젓가락으로 먹어야겠다 이거는.
음.
어.
한번 드셔보세요.
와, 맛있겠다.
헉?
아이고, 딱 거기 했네.
우와.
오! 이거 봐, 오빠.
좀 짜, 짜긴 한데,
아, 살짝 짜긴 하다.
이거 봐.
어, 근데 괜찮아. 잘 익었어.
장난 아니지? 이게 낫다.
더, 더 그,
어, 훨씬 맛있어. 진짜?
응.
빨리 먹어봐.
지연아, 일로 와.
우리 굴 짜네. 굴찜 짜네.
굴짠. 어.
굴짠.
굴짠. 오!
우, 먹어 먹어.
이제 먹고. 응. 역시 겨울엔 굴이 강력. 쭈짜.
<laughs>
맛있다.
어.
우와, 더 맛있어 진짜.
음. 이게 진짜 맛있다.
훨씬 나, 이게.
이게 진짜 리얼이다.
어. 이게 그 통통해, 뭔가.
야, 여기 이거 먹어라 지금. 맛있다.
그래.
짠해야겠다.
말 짠해야 돼.
언니도 음료수 까?
짠.
음료수 까?
아유, 술 잘 들어가네. 짠.
짠.
뒤에 이쁘잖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저희 방가티비의 두 번째 크리스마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모두들 즐거운 성탄절 보내세요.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와, 눈이다!
화이트 크리스마스, 화이트 크리스마스.
화이트 크리스마스.
어, 여기, 이거 아이유 아니야?
아이야, 나이요?
<laughs>
나이요? 동갑은 맞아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퇴사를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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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퇴사를 축하합니다. 따따따따따. 오! <laughs> 축하 선물. 오! 지연이 선물은 <laughs> 폼클렌징. <laughs> 지연이의 선물 증정식. <laughs> 크리스마스 산타야. 오늘 지수 언니가 일 일 산타야.
그래서 언니가 몰래 선물 준비하고 있어. 선물 증정식 있을 거야.